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zoomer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2026 메르세데스-벤츠 E 클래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영상, 그리고 혁신적인 모델의 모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라이트 그레이 메탈릭 컬러로 마감된 새로운 E 클래스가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벤츠가 이 모델을 통해 어떤 변화를 시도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E 클래스는 벤츠의 midsize 럭셔리 세단 라인업 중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모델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정교하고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선보입니다. 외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라이트 그레이 메탈릭의 섬세한 광택으로 빛의 각도에 따라 부드럽게 변화하는 표면 질감이 마치 액체 금속처럼 우아하게 흐릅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크롬 스틸 라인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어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세련된 LED 디지털 헤드램프는 낮과 밤 모두 독보적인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실루엣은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극대화하며 정숙성과 효율성 모두를 높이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측면부의 캐릭터 라인은 더욱 부드럽고 유려해졌으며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은 차량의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슬림한 OLED tail lamp가 수평으로 이어지며 밤에는 미묘하면서도 품격 있는 빛의 궤적을 남깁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새로운 엠버스 하이퍼스크린 시스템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를 위한 대형 곡선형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주요 기능을 터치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사용자 학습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인식하고 자동으로 설정을 조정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인테리어 컬러는 라이트 베이지와 블랙의 조화로 고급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나파 가죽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실내 조명은 64가지 ambient light를 지원하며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색상이 변하는 다이내믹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2026 E 클래스는 powertrain에서도 혁신을 이뤘습니다. 기본형은 2.0L 터보 엔진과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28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고 상위 trim에서는 3.0L 직렬 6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435마력까지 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9단 자동 변속기와 네매틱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로백은 단 4.6초로 E 클래스의 전통적인 안락함 속에서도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자식 에어매틱 기술을 기반으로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자동으로 높이와 감쇄력을 조정합니다. 이를 통해 도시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벤츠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차선 변경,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레벨 2.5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새로운 디지털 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오타 업데이트를 통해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향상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버메스터 4D 서라운드 오디오를 적용해 음질이 스튜디오급으로 향상되었고 실내의 각 좌석마다 최적의 음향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540리터로 실용성도 우수하며 뒷좌석 폴딩 기능을 통해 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2026 E클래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운전자의 감성과 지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새로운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의 품격, 실내의 정교함, 기술의 진보 세 가지 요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벤츠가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브랜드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연비 또한 향상되어 평균 복합연비는 리터당 14km 이상을 기록하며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친환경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벤츠는